게임 중독 문제가 마약 중독만큼 심각한데요. 20대 성인들로 나타나는 게임 중독이 10대 때부터 잠재돼 성인이 돼서도 끊지 못하는 게임 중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게임 중독이란 하루 중 대부분 게임을 하면서 보낼 정도로 게임에 과도하게 집착하고 일상적인 활동이 현저하게 줄어들며 게임을 하지 못하면 초조하고 불안해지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우선 초기에는 정신적 문제로 시작되어 신체적으로 옮겨가면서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중독에 입문하는 과정은 알아차리기도 힘들다고 합니다. 중독 수준에 이르면 모든 생각이 게임에 관계된 생각으로 뇌리를 사로잡아 실생활의 행동은 예전의 내가 아님을 스스로 느끼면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 올무가 되어버리고 생활 자체가 게임의 연속이므로 정신적 혼란과 정신적 고갈로 황폐되어 버린다고 하는데요. 사이버상에 이루어지는 살인과 폭력을 현실로 옮겨 살인을 저지르는 사례도 있습니다.
여가 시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고 이제 사람들끼리 이제 친해지고 많이 즐기는 걸 많이 좋아하니까 좀 많이 시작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된다고 해야 되나? 딱히 중독될 만한 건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이해도 안 되고 게임간데 이런 말 하면 좀 그러지만 이해도 안 되고 그냥 적당히 자기가 자제할 수 있는 한에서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이 좀 자제력이 없다고 생각하고.
공주시 장기면 금암리에 위치한 공주영상대학 게임과는 게임처럼 공부하고 즐기면서 취업도 하는 게임과로서 신지식으로 온라인, 모바일 아케이드 콘솔 등 다양한 환경에서 게임 연출 및 콘텐츠 개발과 보급, 서비스 등이 가능한 능력이 있고 훌륭한 게임 지도자와 게임 전문가를 양성하는데요. 게임 제작을 꿈꾸는 학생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게임이 결국 단점만 있는 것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를 풀 수 있는 장점도 있는데요. 자기의 몸을 소중히 생각하고 컨트롤만 잘한다면 게임 중독에 걸리는 사람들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중독성이 없다면 게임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그래서 결론은 중독이 심하게 중독이 돼서 게임에 완전히 빠졌을 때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사회학적인 문제들도 나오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은 자기 스스로 이제 그냥 상식적으로 얘기하면 스스로 빠져나와야 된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정부에서 시행하는 것이 있는데, 그 자녀 인터넷 사용 관리 서비스라고 하는 차원에서 게임 과몰입 대응 TF팀을 구성을 해가지고 올해 2010년 1월 1일부터 이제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올해부터 시행할 예정입니다. 청소년의 게임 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 나라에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임 중독에 관한 단점들을 차차히 해결해 나갈 수 있다면 국가를 이끌 산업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CMB 뉴스 정영주입니다.